자, 거의 나이가 뭐 저만큼 먹은 <laughs> 클래식카를 좀 보고 있습니다. 교수님 이 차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아, 이 차는 영국의 엠지비라는 차인데요. 아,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알려지지 않았고 일, 일부 이제 자동차 좀 많이 관심 갖고 있는 분들이 아는 브랜드인데, 원래 모-, 모리스 그라지의 약자로 엠지예요.
네. 아, 모리스 가라지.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오십오 년도에 이제 A 타입이 나오면서 엠지에이, 얘는 이제 그 다음에 나온 육십이 년에 발표하고 육십삼 년도부터 시판돼서 팔십 년까지 장수를 누린 엠지비예요.
예. 예. 이건 몇 년식입니까?
얘는 바로 MGB 중에 최신형 천구백팔십 년형.
아, 예.
이 엠지비라는 차가 어, 어느 정도 특별한 차냐면, 보통 그 우리가 올드 카 또는 클래식카를 좋아하는 분들이 얘기할 때 클래식 스포츠카의 시작은 엠지로 시작해서 엠지로 돌아온다라고 하는 얘기를 많이 해요.
네. 네.
그 정도로 이제 어떤 면에서 보면 영국 스포츠카의 기본형을 가장 많이 유지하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고, 자동차 역사적으로 단일 모델로 오십만 대를 생산한 차들이 특히 육십, 칠십 년대 차들은 거의 없거든요.
어.
그런데 그 단일 모델로 오십만 대를 돌파한, 그것도 스포츠카라는 아주 특이한 차종으로, 그것도 예, 긴 세월 동안 그렇게 해왔다는 거는 분명히 어떠한 자동차의 어떠한 그 특징이랄까, 그 차만의 디엔에이를 잘 유지하고 있는 상태고요.
예. 그것도 로드스터로요? 예. 음. 네.
그런 차로서 아마 젊은이들은 가장 클래식카 쪽에서 본다면 가장 합리적이고 싼 값에 접할 수 있는 클래식카인 동시에 또 가장 영국, 흔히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브리티시 로드스터의 가장 기본적인 맛을 갖고 있는 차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럼 이제 그 제원이라든지 약간 그 테크니컬 쪽으로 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네. 예, 우리가 그냥 흔히 얘기해서 천팔백 씨씨로 돼 있어요.
예. 네.
엠지에이는 천육백 씨씨 엔진을 얹었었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그 overhead camshaft가 그렇게 유행하던 시절은 아니어서 그때는 이제 오에이치브이 엔진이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 pushrod 타입이라고 그러죠.
아, 예. 예. 지금 이것도 그럼 푸시로드 타입이.
네, pushrod 타입이에요.
아. 자, 뚜껑을 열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보면은 엔진이 우리가 이제 뭐 우리 흔히 얘기해서 헤드 커버라고 그러는데, 헤드 커버를 제외하고 보면은 실린더 헤드 부분이 이쪽에 있어요.
예. 네. 예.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보통 엔진 우리가 그렇죠.
낮, 낮아요, 지금 보니까.
보통 캠샤프트 위치가 이쪽에 있으니까 뭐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거보다 최소 한 이만큼은 더 올라와야지 캠샤프트가 들어가는데.
예. 지금 이거가 이, 이, 이 엔진 오에이치브이 엔진 같은 경우는 이게 엔진 자체가 높이가 낮기 때문에 그 장점이 드러나는 게 무게중심이 낮다라는 게 이제 가장 큰 장점이고요.
네. 아.
Ladder frame 형태로 되어 있는데 엔진이 보면 앞에 공간이 굉장히 많죠.
예, 예.
물론 뭐 그 당시에는 이제 보기류라든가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엔진 자체의 위치는 최대한 뒤로 뽑아서 요즘 그 마케팅 용어로 한다면 front midship 구조로 해서 어, 로드스터의 가장 적절한 무게 배분을 갖추고 있고요.
예. 네네. 아, 예. 지금 그러니까 앞바퀴가 지금 여기, 제 손에 있는 여기, 여기까지.
그러니까 앞차축이 여기에 있거든요.
예.
바로 이 엔진하고 바로 걸리는 쪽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무게 배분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코너링에서 아주 좁은 휠베이스 또 그다음에 tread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차가 코너링에서 굉장히 안정되고 재밌게 탈 수 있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죠.
아, 그렇죠. 예. 음. 네네. 예. 예. 그러니까 요즘 뭐 난다긴다 하는 뭐 예를 들어 비엠더블유 G 시리즈라든지 아니면 뭐 마쓰다 그 미아타 뭐 그런 로드스터류가 다 이런 이제 레이아웃을 가지고 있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요런 레이아웃이죠. 그 당시로서는 굉장히 고성능차의 기준이었었는데, 그래 봐야 최고 출력은 구십오 마력.
요즘 중형차 기준으로 보면 뭐 출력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거의 뭐 절반 정도라기보다 경차 수준의 토크에 <laughs> 경차보다 조금 많은 출력이었는데, 이것이 이제 칠십 년대 들어서면서부터는 어, 배기가스 규제가 시작되면서 그래서 이제 출력 다운을 하기 시작해서 이 모델 같은 경우에 육십삼 마력 정도, 어, 엄밀하게는 육십이 점 오 마력인가 그래요.
예. 네. 네. 아, 아, 육십삼 마력밖에 안 나옵니까? 아,
그러니까 뭐 지금 경차 수준하고 거의 같은.
아, 예.
그래서 어, 그 정도 가지고 어느 정도의 성능을 낼 수 있느냐라고 하지만, 스포츠카라는 게 어느 속도에건 어느 주행 상황에서건 어, 운전자한테 차와의 일체감을 주는 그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뭐 요즘 차와라면 뭐 고속도로에 그냥 백 킬로미터 정도 cruising 할 수는 있으나, 그것보다는 차 자체랑 차의 핸들링이라든가 엑셀 반응이라든가 기어 shifting이라든가 이런 것에 대한 반응이 굉장히 직접적이어서, 뭐 우리 미무장 타보셔서 아시겠지만, 예, 그게 바로 이제 즐거움이라는 게 이 차의 어떤 면에서는 큰 장점이죠.
예. 네. 예. 재미있었습니다. 예.
뭐 요즘 차들 같으면 대부분이 여기에 이제 에어샥이 달려서, 예, lifter로 유지하는데, 그렇지 않으면 이제 소형차들 같으면 여기에 이제 지지대 하나 정도가 있는데, 요거는 바로 레일 타입으로 해서, 어, 요거는 이제 그 당시로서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 안정감이 있는.
그렇죠. 가스리프터가. 예. 꼬챙이. 예. 아, 지금 이렇게 쓰-, 써도 될 것 같은데.
글쎄 아마 제 생각에도 이게 더 좋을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뭐 잘 쓰지 않는 옛날 올드 아이템이 되는 셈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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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실내로 가볼까요?
예.
그 실내를 살펴보시면은 우리나라 칠십 년대 국산차보다도 더 고급스럽지 않은 느낌이 드실 수도 있어요.
글쎄, 포니보다 못한 것 같은데요.
네.
<laughs>
그런데 그 당시에는 이제 바로 이, 어, 플라스틱이라는 소재가 굉장히 첨단 소재에 가까웠던 시절이고, 예.
아, 이게 첨단 소재예요.
그리고, 어, 애초에 초기 모델들은 이런 센터 콘솔이라든가 또는 이 shift gate 주변에 콘솔이 없었어요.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그냥 센터 터널 위에 우뚝하니 그냥 shift 레버가 꽂혀 있는 상태였는데, 이것은 이제 맨 마지막으로 오면서 나름대로 현대적인 좀 모던한 감각을 살리기 위해서, 예, armrest도 해놓고, 그 다음에 이 대시보드의 글러브 박스라는 것도 이게 완전히 one piece 플라스틱으로 돼서 되게 싸구려 갖고 울컥거리는데요.
예, 예, 예. 아. 이런 암레스트를 이렇게. 아. 예.
그 당시에는 저것 자체가 어 예전 그전에는 대부분 다 이제 우드로, 우드 그레인으로 마감하고 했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보면 굉장히 현대화된
예. 예.
아.
그런 이제 에어 덕트도 마찬가지고요.
예, 예.
그래서 지금 보면은 좀 이해하기는 좀 힘들지만 그 당시에는 굉장히 이게 앞선 것이었다 라고 하고, 어, 특히 여기 요 shift 레버 보면 사 단으로 되어 있는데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완전히 왼쪽으로 운전석 쪽으로 밀어서 당기면은 이제 리버스가 되는데 보면 여기 in하고 아웃이 있어요.
아. 네. 예. 삼 단, 사 단. 리버스. 예, 예. 네네. 항상 궁금했어요, 이게.
이게, 예, 이게 바로 이제 전자식 overdrive라고.
<laughs> 한 단이 더 있는 거네요, 그럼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 달리다가 고속 같은 거 cruising 하게 되면 아무래도 연비도 그렇고 소음도 그렇고 엔진도 무리가 가니까, 그럴 경우에는 이제 지금같이 이렇게 overdrive in으로 놓게 되면 달리면서 자동으로 up이 됩니다.
아. 예. 예.
일반적인 그 자연스러운 운전법을 보통 얘기할 때 보면 페달을 끝까지 밟았을 때 이 다리 종아리, 그러니까 종아리와 허벅지의 각도가 보통 백이십 도가 되게 하라라고 이제 교과서적으로는 얘기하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거의 여기가 한 백육십 도 뭐 이렇게 벌어집니다.
그렇죠. 예. 예.
약간 뭐 저거 지금 이거 시트를 뒤로 밀어서, 예, 이렇게 쇼다리니까 나는.
제가 조금 일어났습니다. 예. <laughs> 저도 뭐, 맞, <laughs>
근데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시트 포지션이 낮고 이런 것 자체가 이제 스포츠카의 정형적인 그 당시 스포츠카의 그 레버였고, 요즘 차들은 이제 shift 레버가 매뉴얼 같은 경우는 많이 낮게 설정되어 있고 높으면 이제 화물차라고 생각하는데, 그 당시엔 요 센터 콘솔이 없다고 쳤을 때는 센터 콘솔이 이 정도 높이에서 잡았을 때 팔꿈치가 센터 콘솔에 자연스럽게 닿을 수 있는 그런 이제 레이아웃이에요.
예. 예. 그렇죠. 네. 아. 예, 그래서 어쩐, 어쩐지 그 드라이빙 포지션이 그렇게 위화감이 없고 편했습니다, 저도.
네. 그렇죠.
예.
그렇게 하고 지금 엔진이 뒤로 물러나 있기 때문에 앞부분의 센터 터널은 굉장히 좁은 대신에 그 대신에 이게 깊이 들어가 있어요.
예. 네.
그래서 이걸 보고 어떤 사람 압박감을 느낀다라고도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이게 바로 이제 그 당시 영국 스포츠카의 대표적인 그 시트 포지션이에요.
아, 예. 예. 네.
그리고 계기판에서 보면은 그 당시에 이제 이 타코미터 알피엠 게이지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일 유압 게이지 정도가 있으면, 아, 이 차는 굉장히 좀 성능을 중시하는 차구나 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예. 네네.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달려 있고, 뭐 당, 당연히 유럽 차기 때문에 steer 그, 어, 클렉슨은 이 스티어링 휠에 달려 있지 않고 옆에 버튼 타입으로 달려 있거든요.
안방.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거 차이. 그 다음에 이제 옛날 차라고 느껴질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front quarter glass인데, 요거는 환기에 굉장한 도움을 줘요, 주행 중에.
예, 삼각창이요. 예. 아, 예.
그래서 환기라든가 또는 뭐 진짜 더운 날은 완전히 역으로 열게 되면 들어오는 바람이, 예, 완전히 그 뭐 성, 에어컨이 필요 없을 정도로 그렇게 돼 있는 그런 그 상태로 돼 있고요.
글쎄, 얼굴을 바로, 바로 때리죠. 예. 예. 네. 이 열쇠가 세 개인가요?
열쇠가 네 개죠.
네 개입니까?
예, 얘도 열쇠입니다.
<laughs> 아, 하나하나 좀.
그, 예.
<laughs> 그거는
이 열쇠가 바로 이제 메인, 그러니까 엔진 시동하는 ignition key고요.
ignition. 예, 예.
그 다음에 요 조그맣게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요 키가 도어 양쪽의 키예요.
아, 문, 문, 연- 문 잠그는 게 따로 있군요.
예. 문 잠그는 게 따로, 따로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글러브 박스.
아, 이건 또 글러브 박스.
예.
예.
그러면 뭐 이 정도면 다 충분한, 트렁크도 요걸로 합니다.
예.
근데 그렇게 하고 나서 그럼 요게 아마 가장 궁금하실 거예요. 이게 무슨 열쇠인가?
예. 뭐예요, <laughs> 이게?
이 열쇠의 용도가 예전에 이거 다 손으로 뽑고 넣어야 됐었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근데 뽑아놓고 넣거나 하면은 우리가 흔히 테러라고 그러죠. 안테나 꺾, 꺾거나 부러뜨려서 가져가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들어가면 뽑지, 뽑기 힘들게 완전히 깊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예, 네. 예, 예.
그때 요걸로 <laughs> 안테나를 뽑아내는 바로 그 안테나 키예요.
아. 안테나, 안테나 뽑기.
용 키죠.
자, 앞창문이 굉장히 조그맣고, 보니까는 좀 와이퍼가 보통 두 개인데 세 개가 있네요.
예. 예.
이것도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예. 아, 일단 와이퍼가 하는 역할은 이제 비 오는 날 또는 이제 흙탕물이 튀거나 이럴 때 시계 확보를 위한 기능을 하는데, 어, 얘는 이제 스-, 로드스터다 보니까 또 시트 포지션도 낮기 때문에 이 윈드스크린이 굉장히 낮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윈드스크린이 낮기 때문에 윈드스크린의 폭 때문에 와이퍼를 두 개짜리로 하게 되면 굉장히 좁은 면만 닦을 수 있고, 또 와이퍼 길게 하면 걸려서 안 돌아가겠죠.
아, 예. 그렇죠.
그래서 바로 작은 와이퍼 세 개를 이 연동으로 해서 최대한 운전자의 시야를 확보해 줄 수 있게 세팅되어 있는 건데, 이 경우 요 와이퍼가 그 당시에 윈드스크린이 짜-, 낮고 와이퍼가 세 개 달렸다 그러면 이건 역시도 하나의 고성능차 내지 스포츠카의 공식 같은 겁니다.
아, 예. 예. 네. 예. 아, 예. 이것도, 아, 고성능차에, 예.
예. 연료주입구는 이제 그 당시에는 대부분이 요즘같이 이렇게 연료주입구를 꼭 뭐 차가 시동 걸리거나 세워져 있을 때 아무나 함부로 열 수, 열 수 없게 만들지는 않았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열면은 되는데, 여기에 보면은 똑같이 양쪽에 키가 있어서 요 키 홈에 맞춰서 밀면 여기 스프링이 있거든요.
예. 아, 예. 그래서 딱 밀봉을 해가지고, 예.
그래서 요 놈으로 해서 한번 넣고 돌려주면 끝이에요.
아, 끝.
또 요즘에는 이제 주유소 가면은 이제 이 주유구 방향에 따라 차가 늘어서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비록 오른쪽에 있지만 왼쪽에 가도 굉장히 작은 차체, 그래서 자유롭게 충, 그 주유하기에는 되게 편한 위치죠.
예. 예. 거의, 그렇죠. 가운데나 마찬가지인 거죠. 음. 예.
아, 트렁크는 굉장히 낮고 그 뭐 요 차폭이니까 트렁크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예.
특히 뭐 또 스포츠카다 보니까.
예.
그래서 대부분이 이제 이렇게 rear hood carrier라는 걸 하나 덧댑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면 호텔 같은 데 보면 luggage rack이라 그래가지고 가방 올려놓는, 아, 그거 개념이죠.
그렇죠. luggage rack하고 똑같은 거죠. 예. 여기다가 피크닉 웨어를 하나 얹어 놓고서 가서 그런 쓸데없는 생각을 했었어요.
피크닉 가방. 예. 저런, 아,
<laughs> 이 소프트탑은 뭐 당연하지만 완전히 손으로 작동을 해야 돼요.
네.
근데 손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오히려 훨씬 더 빠른 시간 안에 간단하게 할 수 있는데요.
예.
뭐 양쪽에 보면 여기 이제 어 고정할 수 있는 홀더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홀더를 열어 주시고, 예, 그 다음에 아, 위로 힘껏 들으셔서 옮기셔서 요 홀더가 그 다음에 위를 같이 내리고 이렇게.
예, 이렇게요. 예. 아, 이렇게.
지금 이제 루프의 고정은 여기 양쪽에 있는 고정 클립하고 이쪽에 있는 단추 두 개가 모두 전부예요. 그래서 먼저 이 양쪽에 고정 이 단추를 풀르고, 그 다음에 메인 레버를 양쪽을 다 열고, 그 다음에 pull up 놓으면 그 다음에 lift here 센터에서부터 들어주면 열리는 거예요. 그리고 정리해주면 끝.
오늘 저희가 타볼 차는 천구백팔십 년생입니다. 우리 나이로 마흔 살이 된 아주 old 클래식카를 타볼 텐데요. 영국의 open-top 컨버터블 스포츠카인 MGB, 팔십 년형 MGB, 이제 미국 시장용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 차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차량은 라라클래식에서 제공을 했고요. 자, 시동을 한번 걸어볼까요? 네, 나름 단발 시동입니다. 사 단 수동 변속기. 지금 이 차는 파워 핸들이라 그러죠? 파워 스티어링이 없습니다. 그래서 핸들 스티어링이 굉장히 무겁습니다. 네, 지금 winding 도로를, 한적한 winding 도로를 한번 살짝 돌아보면서 이 차의 리뷰, 이 차의 그 성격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네, 차가 없습니다. 네, 소리가 좋죠? 오래된 스포츠카임에도 불구하고 엔진 소리가 상당히 경쾌하면서, 그리고 지금 제가 rev matching을 쓰지를 않았는데 이 클러치가 상당히 부드럽게 먹습니다. 그리고 지금 페달 위치가 제가 그 rev, rev matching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어, 잘 되어 있지가 않아요. 엑셀레타 페달이 너무 높이 있어 가지고 어, heel and toe가 좀 하기가 좀 제 실력으로는 좀, 어, 거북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사 단을 놨고요. 네, 지금 사 단에서 다시 오 단 그 overdrive로 넘어간 상태입니다. 특이하게도 이제 사 단을 놓으면은 이제 어느 속도, 일정 속도에 다다르면은 얘가 자동으로 그 종감속 기어가 바뀝니다. 그, 그러면서 오 단으로 넘어가거든요. 일종의 오 단으로 넘어가는 그 overdrive 효과가 있는 거고요.
노면 추종력이 좋고 핸들 스티어링이 이제 직관적이라 가지고 어, 아주 다이렉트하면서 재밌는 피드백을 주고 있습니다. 네, 이제 코너를 맞, 맞게 되어 있고요. 네, 삼천 알피엠을 유지하면서 내리막길 좀 급, 급커브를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이천오백 알피엠. 네, heel and toe를 써서 한번 내려봤습니다. 어설프게 잘 안 되네요. 클래식한 감성을 이렇게 딱 느낄 수 있고, 제가 직접 이렇게 기어를 바꿔가면서 운전한다는 재미, 그리고 의외로 변속이 어렵지 않고 기어가 잘 들어가고 클러치도 부드럽게 먹, 먹, 먹어서 어, 저는 사실 좀 각오를 많이 하고 왔거든요. 뭐 무슨 더블 클러치도 써야 되고 heel and toe를 써야 되고 뭐 그런 줄 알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아도 충분히 재미있게 탈 수 있을 정도로 어, 운전이 어렵지가 않, 않습니다. 그런 부분은 참 재밌네요. 충분히 재밌게 달리면서 어, 운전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부분, 이런 부분이 이 차의 fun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네, 클러치 부드럽고, 그리고 참 특이한 게 알피엠이 떨어지지가 않아요. 자, 보십시오. 알피엠 굉장히 늦게 떨어집니다. 어, 원래 요즘 차들 보면 알피엠 바로 뚝뚝 떨어져 버려 가지고 말을 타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알피엠 늦게 떨어지니까 말을 탈 일이 없어요. 그냥 기다렸다가 천천히 떨어질 때 클러치를 떼주면서 자연스럽게 클러치가 알피엠이 동기화되도록 그 조절만 해주면은 꽤 스무스하게 운전할 수 있다는 거. 네, 이 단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클러치를 너무 빨리 떼니까는 오히려 웅웅 하면서 이렇게 이상하게 반응하는 게 보였죠. 음, 짧은 시승이 좀 아쉬울 정도로 재밌었습니다. 이 클래식카가 참 재밌네요. 이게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판매된 적이 없는 차고, 이 차도 자, 자체도 일본에서 등록되어 있던 차를 이제 국내로 반입을 해서 지금 타시고 계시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어, 클래식카를 모아서 전시하고 그리고 시승을 해주, 기회를 제공해주는 어, 업체인 라라클래식에서 보유하고 있는 클래식카 중에 한 대입니다. 시승 차량을 제공해 주셔서 일단 라라클래식 관계자분께 감사를 전해드리고요. 짧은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네요.